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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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왜?
닌 심영과 이들은 아시고요.
우리 못난 아들 나가.
이들은, 이들은, 어머니, 이들은.
옌병 땀병에 가다 보니 속병이 걸려가지고 땀통이 끊어지면 끝나는 거.
아, 알겠어. 친애하는 학생 시민동지 여러분, 본이어서 우리 어머니 열렬히 찬양하는 애국 시민들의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어머니 이름이 무엇입니까? 언제나 그리운 이름입니다. 우리가 사모하고 눈
개소리 집어쳐! 오늘 단죄하러 왔다.
반동이다! 어머니, 어머니.
야이 말말 이 자식들아! 죽어! 에라이!
여기가 어디요?
아, 병...
아니, 그보다도 어머니, 내가 어떻게 된 거요?
어, 잘 알아두세요. 없어요.
조금 전에 뭐라고 그랬나? 안 돼! 안 돼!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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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어, 어머니가 오신다고 했습니다.
뭐요? 어머니!
네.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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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여기 있었구만, 심영.
당신 어머니 맞소?
어, 가자.
어머니! 어머니!
야, 이 새끼야. 어째?
이
김, 김관호 여보, 빨리 갑시다.
뭐, 뭐, 김두한? 아, 용서해 주시오, 제발. 어머니! 어머니!